그거를 습관화 해가지고 패턴이 돼버리면 계속 상처가 가해져서 그 상처가 회복이 될 어떤 적절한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를 놓치고 계속 회복할 시간은 없고 계속 혹사만 당한다면 우리 몸이 움직일 때 골격계, 근육계, 신경계 이 세 가지 시스템이 어떻게 정상적으로 움직일 때 얘네들이 우리 몸을 효율적으로 만드는지 제가 지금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최적의 근신경계 컨트롤은 이 세 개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골격계, 근육계, 신경계 이 세 가지라고만 보시면 돼요. 골격계, 근육계, 신경계 이 세 가지가 정상적으로 일을 할 때 인풋과 아웃풋의 최적의 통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은 소모품이라고 얘기하긴 뭐하지만 우리 몸은 움직일 때 어떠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조건 조그만한 상처라도 상처를 입습니다. 만약에 제가 100kg를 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스쿼트 100kg를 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맨몸으로 스쿼트 하나 한다고 우리 몸에 상처가 날까요? 상처가 안 나겠죠. 근데 스쿼트를 많이 하면 조금이라도 상처는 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물론 이게 다치면은 계속 재생을 시키고 이게 트레이닝이 되지만 우리 몸은 움직일 때 최소한의 어떤 상처를 동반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상처를 안 입을 수는 없어요. 조금이라도 상처를 입어요. 에너지를 썼다라는 건 상처를 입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팔을 들었을 때 에너지를 전혀 안 쓰나요? 에너지 쓰죠. 제가 앉았다 일어날 때 뭐 에너지를 전혀 안 쓰나요? 에너지를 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트레이닝은 더욱더 뭐 무게를 들고 어떤 힘든 운동을 할 때는 우리 몸에 항상 그 상처를 동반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상처가 엄청나게 작겠죠. 근데 그 작은 상처라도 상처가 났다라는 건 우리 몸에 이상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상이 생겼다라는 거를 잘 느껴야지. 내가 지금 여기가 아파요. 어깨가 만약에 아픈데 이 아픈 감각을 느끼질 못하고 얘네가 아프다고 여기다가 인풋을 넣지 않고 계속 아픈 어깨를 계속 쓰면 어떻게 되겠죠? 어깨가 난리 나겠죠. 그러니까 제가 다치겠죠, 완전히. 그래서 최적의 인풋과 아웃풋의 통합이 일어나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인풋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아웃풋을 낸다 그랬는데 이 감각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면 아웃풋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가 이 얘기인 거예요. 제가 어깨에 총을 맞았어요. 근데 총을 맞은 거를 모르고 제가 야구공을 던진다고 쳐봐요. 그러면 아웃풋이 제대로 일어날까요? 제대로 일어나지 않겠죠. 왜냐하면 여기 총을 맞았으니까 여기 구조들이 제대로 돼 있질 않잖아요. 그러면 얘를 느껴야 되는 게 먼저잖아요. 얘가 총을 맞았다, 나 지금 여기가 어떻다라고 인풋을 먼저 넣어줘야, 얘가 지금 총이 맞았으니까 어떻게든 야구공을 절로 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안 던지고 뭐 발로 차서 주든 뭐 어떻게 해서든 입으로 아니면 왼손으로 던져주든 야구공을 절로 보낼 수 있는 어떤 목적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감각이 제대로 올라오지 않으니 아웃풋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움직임을 할 때는 항상 아주 작은 상처라도 그 상처를 동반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레이닝은 특히 더 우리 몸을 자극시키는 거는 항상 상처를 동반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상처가 났다라는 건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고, 더 나아가선 아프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선 거기가 지금 조금 피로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피로한 거를 제대로 느껴야지. 그 감각이 제대로 올라와야지. 아, 너 지금 여기 피곤해? 그러면 너 말고 네 옆에 안 피곤한 애가 조금 더 일을 해라. 너 지금 여기 피곤하지? 너도 피곤해? 그럼 너 빠지고 너 옆에 있는 너 친구가 좀 도와줘라 라고 하면서 제대로 된 여기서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렇게 명령을 내리고 다시 아웃풋을 했을 때, 그 명령을 수행할 때 우리는 피곤한 애는 쉬게 해줬죠. 그리고 안 피곤한 애를 끌어와서 일을 시켰잖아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효율성이 나오는 거예요. 피곤한 애를 계속 혹사시키면서 운동을 시키면 효율성은 떨어지겠죠. 걔가 계속 일을 하니까 혹사당하잖아요. 그리고 걔가 아닌 힘이 남아도는 애를 써야지. 힘이 남아도는 애를 가지고 와서 써야지 효율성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효율성이. 근데 이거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어떤 혹사당한 그 피로한 어떤 조직이나 그런 근육들을 계속 갖다 쓰게 된다면 그게 움직임 효율성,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움직임을 행하였을 때 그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몸은 우리 몸을 잘 느끼고, 아, 너가 지금 일을 하지 못하면 너 친구가 좀 도와줘라. 너가 일을 하지 못하면 너의 친구가 좀 도와줘라 라고 하면서 그 다른 애들을 다 끌어다 쓸 수 있게 얘가 올바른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으로 인해서 제대로 움직인다면 우리 몸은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그 마지막에 최적의 조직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혹사당했던, 아니면 혹시 상처를 조금이라도 동반했던 어떤 그 조직이, 아, 내가 지금 힘들어서 일을 못하니 다른 친구들이 도와줄 때 이 친구는 잠시 휴식 시간을 갖게 되고, 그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질 때 이 친구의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를 우리는 최적의 근신경계 컨트롤, 그러니까 근신경계 조절 능력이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뭔가 잘못되면, 골격계가 잘못됐든 신경계가 잘못됐든 근육계가 잘못됐든 잘못된 움직임이 계속 쌓이게 돼서 그거를 습관화해가지고 패턴이 돼버리면, 우리 몸은 나쁜 습관을 배우는 데는 정말 정말 빠르게 배우거든요. 근데 그 나쁜 습관을 계속 갖고 와서 그게 아예 우리 몸에 배겨버려가지고 패턴화 돼버리면 optimal한, 그러니까 최적의 인풋과 아웃풋의 통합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앞서서 얘기해가지고 제가 앞서 얘기한 거 그대로 반대예요. 최적의 인풋과 아웃풋의 통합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애가 피곤한지, 그리고 얘를 빼고 안 피곤한 애를 갖다 쓸지, 그다음에 그 친구를 갖다 쓸지, 이거를 제대로 명령을 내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대로 명령을 내리지 않으니까 계속 혹사받는 애들, 계속 스트레스 받고 계속 상처받은 애들만 계속 가져와서 끌어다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걔가 계속 가져와서 끌어다 쓰니까 우리 몸의 효율성은 떨어지겠죠. 왜냐면 힘이 남아도는 애들은 많은데 힘이 없는 그 한 명만 계속 괴롭히니까. 그럼 그 계속 괴롭힘을 당하는 그 조직이 쉴 틈이 없으니 제대로 된 조직의 회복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그 조직의 회복이, 저희는 모든 움직임이 다 상처를 동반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떤 조직에 계속 상처가 가해져서 그 상처가 회복이 될 어떤 적절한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를 놓치고 계속 회복할 시간은 없고 계속 혹사만 당한다면 그 티슈는 결국에 무너지는 거예요. 그 티슈가 다치게 되고 그 티슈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됐을 때 우리는 아, 다치는 거구나, 부상이 일어났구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임을 일어나게 할 수 없구나 라고 느끼고 그 움직임이 우리는 효율성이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금 어려우셨을 텐데 이걸 이해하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모든 움직임은 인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구조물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항상 어떻게 움직인다? 효율적이게 움직인다. 효율성을 가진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효율적인 움직임을 일부러 깨트리는 운동들이 보여요. 밖에서 보면 과연 이 운동이 정말 골격계, 근육계, 신경계를 고려하고 얘네들이 기능들을 이해하고 이게 진짜 그걸 고민한 운동인가라는 게 좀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저는 헬스장을 잘 안 댕기지만 헬스장을 가더라도 아니면 밖에서 여러 사람들이, 물론 제대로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이 계시지만 여러 사람들이 자신들이 운동하는 동작들을 올리면 정말 이 세 가지 시스템들이 제대로 고려되지 않은 어떤 디테일들이 떨어지는, 이게 정말 효율적인가, 이게 진짜 우리 몸의 구조물들을 위한, 우리 몸의 기능을 위한 운동들인가라고 의문을 갖게 되는 운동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운동들을 조금 더 어떻게 하면 개선시킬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지 이러한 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이 표를 좀 어렵지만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